청년 소프트웨어 개발자 축제인 새싹 페스티벌이 올해 처음 열렸습니다. 아이디어만 있으면 비전공자라도 아이티 개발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의 장인데요.
톡톡 튀는 아이디어 발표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전국의 청년 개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직접 기획하고 만든 앱을 공개 오디션처럼 발표하고 겨룹니다. 주어진 발표 시간은 십 분입니다.
새싹톤을 통해 또 한 번 성장을 하고 서울시의 교통안전 미래와 교통약자의 이동권을 성장시켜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그리고 서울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래의 아이티 개발자들의 축제 새싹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청년사관학교 출신들로 한 달 남짓한 짧은 시간에 앱을 개발했습니다. 주어진 과제는 교통안전과 헬스케어, 도시 환경 등 총 세 개 분야입니다. 반려정원부터 분리배출, 은둔 청년 지원 등 창의적이고 독특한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사 결과 결식 아동을 총괄 지원하는 프로젝트가 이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비전공자로서 저희가 이러한 해커톤도 그렇지만 어, 실제로 서비스를 구현하는 단계에 몸을 담가본 경험이 전혀 없었어요. 아, 취업을 준비하면서도 부족한 지점은 언제든 선배들한테 그리고 현직자분들한테 이렇게 손 내밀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게 아닌가.
청년 일자리를 위한 취업 지원 부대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일자리 매칭을 통한 현장 면접에 취업 상담 등을 지원했습니다. 이날 현장을 찾은 오세훈 서울시장은 토크 콘서트에 참여해 청년 일자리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년까지 청년 취업 사관학교를 전 자치구에 확대 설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개 만들었고 이제 올해 중에 여덟 개가 만들어진다 그래요. 사실 처음에 몇 개 만들고 말라 그러는 걸 제가 이십오 개 자치구에 다 하나씩 만들어라 이렇게 지시를.
청년 누구나 개발자가 될 수 있는 새싹 페스티벌. 청년 개발자들의 신선한 시각을 엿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보입니다.